몸 괜찮으세요? 네, 몸 안 괜찮아요. <laughs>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보시면 안 괜찮아요. <laughs> 몸은 안 괜찮습니다. <laughs> 어떻게 안 괜찮아요? 라고 하시면 여기서부터 해보, 얘기할까요? 그러면 자, 몸이 안 괜찮습니다. 일단 머리 제일 크죠. 예. 예, 머리 아픕니다. 예. 머리가 멍하고 가끔씩 멍해지고 밥만 먹으면 엄청 잠이 오고, 예. 그래서 커피를 아무리 많이 마셔도 자꾸 잠이 오고 멍청해지고, 예, 그런 현상이 있고, 그리고 예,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많이 아프고요. 그리고 잠을 자려고 하면 예, 머리가 아파서 잠을 잘 못 잘 때도 있고, 아침에 일어나면 예, 그렇고, 그리고 밤 주로 새벽 두 시쯤에 잠을 잡니다. 예, 잠이 잘 안 옵니다. 그런데 잠이 들면 일단 아침까지는 깨지 않고 예, 푹 잡니다. 예, 두 시부터 한 아홉 시, 열 시까지는 자고요, 아침. 예. 음, 늦게 일어날 땐 열한 시 일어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그렇고요. 그리고 왼쪽 눈은 예, 사분의 일이 안 보입니다. 예, pie in the sky라고 그러죠. 이게 왼쪽 위쪽이 예, 안 보입니다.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이렇게 봤을 때 확실히 이쪽이 시커멓게, 예, 시커멓게 보이기 때문에 예, 시야가 좀 좁게 나오고요. 예, 그렇고 귀는 삐 하고 이명 현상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른쪽 귀가 좀 잘 안 들립니다. 예, 잘 안 들리고 왼쪽 귀가 좀 잘 들리고요. 그래서 사람과 대화를 할 때도 주로 왼쪽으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그럽니다. 다 신경이 다 모여 있죠. 그래서 머리는 이 신경의 다발입니다. 다발. 그래서 뇌를 보러 간다. 예, 신경외과에 가는 것입니다. 예, 뇌과라는 게 없어요. 신경외과죠. 그러니까 모든 신경, 허리 아프다, 우리 아프다고 느끼는 것도 이 머리에서 느끼는 거죠. 허리가 아프다, 아픈 걸 머리에서 느끼는 거죠. 신경이 다치게 되면은 몸이 아파도 아픈 걸 못 느껴요. 차라리 아픈 걸 느끼는 게 그나마 나은 겁니다. 머리에서 이게 내가 아픈 줄도 모르고 계속 움직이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사람이 아프면 아프다고 이게 느껴졌는데 이게 무감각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서운 게 차라리 몸이 아픈 게 나은데, 이게 뇌종양, 뇌가 안 좋은 분은 이게 뜨거운 냄비를 뚝 잡아도 이 뜨거운 걸 못 느껴가지고 뭐 손이 다 타버리고, 예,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감각이 무감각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잡다가 어, 어, 이게 이 뜨거운 거네. 이게 아, 뜨거 하고 물어 이렇게 탁 느끼는 것도 탁 이 머리에서 이 신경이 뜨겁다 이렇게 느껴져야 되는데 그걸 못 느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저기 뇌종양 한 분 보니까 예, 냄비에 들었다가, 그러니까 이게 원래 그게 잡는 거 있잖아요. 그거 장갑이라든지 뭘 이렇게 끼고 해야 되는데 그걸 깜빡하고 그대로 들었다가 손이 다 타버리고. 그리고 제가 여기를 이제 뇌를 이렇게 잘라서 예, 판을 넣었잖아요. 예, 판을 넣어서 여기를 잘라버려서 관자놀이를 잘랐죠. 예, 입이 이게 손가락 두 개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갑니다. 햄버거를 먹더라도 햄버거가 이게 입이 안 벌어져서 이게 입이 안 벌어집니다. 예, 입이 안 벌어져. 이걸 잘라버리니까 햄버거가 이게 못 들어가고요. 예, 김밥도 한 입에 못 먹습니다. 잘라서 먹습니다. 상추에 쌈 싸 먹는 거, 예, 상상을 못 합니다. 이제는. 입이 안 벌어져서 아주 작게 싸가지고 이렇게 먹어야 되는, 아니면 고기 먹고 상추 그냥 먹고 이렇게 하는 상황. 잘 안 벌어지다 보니까 목 청소하는 게 좀 힘듭니다. 그래서 각을 자주 합니다. 어, 각을 약 사가지고 주로 목을 아, 자주 배, 예, 뱉고 자주 합니다. 입이 예, 탁 벌어져 가지고 아, 씻어야 되는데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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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이 두 개가 안 들어가요. 이게 한 개 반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예, 목덜미랑 어깨 아주 뻐근합니다. 예, 지금도 뭐 여기 삐직삐직삐직삐직삐직삐직 소리가 납니다. 예, 이게 신경이 연결되어 있잖아요. 예, 우리 머리 뒤통수 탁 치면 사람 머리 뻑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머리 뒷덜미, 어깨 이런 신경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두통, 머리가 아픈 게 이게 시, 알고 보면 이게 신경통입니다. 신경통. 그래서 어깨랑 목이 많이 아픈 사람들은 예, 머리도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깨랑 목이 아프다 보니 머리도 예, 아픕니다. 네, 그래서 아주 강력한 파스, 병원에서 처방받은 파스 있잖아요. 예, 일반적인 우리 약국에서 그냥 돈 주고 살 수 있는 그런 파스 말고, 예, 약국에서 말고 병원 의사가 처방한 좀 강력한 진통제가 엄청 들어가 있는 예, 파스가 있습니다. 그걸 이제 예, 붙입니다. 안에 예, 붙여서 예, 붙이고 있습니다. 그걸 좀 붙이면은 어깨 통증, 목 통증이 조금 그래도 마비 증상이 좀 없어지면서 예, 머리가 예, 두통이 조금 가라앉습니다. 예, 그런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자, 이제 머리 했으니까 목, 팔, 팔 하겠습니다. 팔은 오른쪽은 힘이 확 들어갑니다, 확실히. 왜냐하면 오른쪽은 이제 왼쪽 뇌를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근데 왼쪽 손은 아직 그 주먹을 좀 쥐기가 좀 힘이 좀 덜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물건을 들 때 지금 제가 이제 거의 오른쪽만 쓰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왼쪽은 힘이 잘 안 들어가고 뭘 짚다가도 툭 흘려버린다든지 갑자기 손에서 힘이 퍽 풀려버려서 커피 마시다가도 왼손으로 먹게 되면은 커피잔을 툭 떨어뜨려 버려서 엉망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왼손을 사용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예, 자, 그냥 가벼운 것들 드는 거는 이제 왼손으로 하지만, 예, 웬만하면 오른손으로 좀 무거운 짐 같은 거는 오른손으로 들고, 예, 왼손은 많이 쓰지 않습니다. 예, 좀 가벼운 것들, 뭐 이런 가벼운 것들이야 들고 하지만 좀 무거운 가방 들고 할 거는 이제 이게 힘이 풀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왼손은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른쪽 뇌를 수술을 하면 왼쪽 팔다리에 힘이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반에 수술하고 계단 올라갈 때도 오른쪽 다리는 힘이 팍팍팍 들어가는데 왼쪽은 다리가 안 올라가 가지고, 예, 예, 다리가 안 올라가서 왼쪽에는, 예, 확실히 근육도 보면은 오른쪽 다리에 근육은 있는데, 예, 사람이 근육을 안 쓰게 되면 점점점 이게 근육이 없어지죠. 그래서 오른쪽은 확실히, 예, 생기는데 이게 왼쪽은 좀 힘이, 예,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왼쪽은 그런 상태고, 그리고 예, 가슴, 어, 가슴 통증이 있습니다. 예, 가끔씩, 예, 심장이 벌떡벌떡벌떡 뛰거나 할 때가 있습니다. 그게 심장이 나빠서가 아니라 알고 봤더니 뇌에서, 예, 그 전기 신호의 이상으로 가끔씩, 예, 뜨끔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심전도 검사 이십사 시간 심전도 검사도 다 받고, 예, 가슴 초음파 검사도 받고 했는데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심장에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그게 이제 뇌에서 순간적으로 갑자기, 저는 전혀 그런 느낌 없는데 갑자기 흥분을 하거나 뇌에서 갑자기 전기 신호가 잘못되면 갑자기 마치 부정맥처럼 벌떡벌떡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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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떡, 그렇죠. 이게 빈맥이 갑자기 생기거나. 그래서 저번에 제가 병원에 갔을 때도, 예, 웬 심장이 갑자기 벌떡벌떡 벌떡벌떡 뛰어서 병원에 가가지고 검사를 받아봤는데 심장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예, 혈압도 문제가 없었고. 예, 그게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뇌에서 이 신호를 잘못 보내버려가지고 갑자기 긴장을 하거나, 이 사람 기분이라는 것도 그렇잖아요. 예, 이 기분도 다 뇌에서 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게 다 이게 신호가 잘못 가가지고 갑자기 심장이 뜨끔한다든지, 예, 그런 거 있는데 이제 그건 마음을 가라앉혀야 되죠. 예, 심장 그렇고, 자, 위. 예. 위는 제가 뇌종양 수술 전에 제가 위 바깥에 외벽에 예, 위에 위가 붙어있는 위중복증이라는 현상 때문에 위를 제가 사분의 일을 절제를 했죠. 그래서 저는 위가 지금 사분의 일을 잘라냈기 때문에 부분 절제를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예, 이건 정말 뇌종양이랑 아무 상관없는 건데, 예, 이건 소화기 외과 쪽이니까, 예, 담낭에 돌이 생긴 걸 이제 우리 담석증이라 그러죠. 담석증. 예. 담석증, 우리 기름진 음식을 먹거나 뭐 식습관 생활을 하다 보면은 또 예, 담낭에 돌 잘 생기는 사람 있잖아요. 예, 담낭에 돌이 생겨가지고, 예, 일본에서는 담낭에 돌이 생긴다 그러면은, 예, 담낭, 예, 떼버립니다. 예, 담낭이 이제 우리말로 쓸개라 그러죠. 쓸개. 그래서 담낭을 잘라서 적출시킵니다. 그래서 복강경 수술이라 그러는데요. 배에다가 이제 구멍을 뚫어서 거기에다가 이제 가스를 집어서 배를 부풀려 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구멍에다가 기계들을, 카메라라든지 절제 도구들을 집어넣어서, 그래서 담낭을 이렇게 잘라내서, 잘라가지고 배꼽을 잘라가지고요. 배꼽을 통해서 그 담낭을, 쓸개를 집어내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쓸개가 없습니다. 예, 쓸개 빠진 사람입니다. <laughs> 쓸개가 없습니다. 그래서 쓸개가 없고, 그리고 위 바깥 외벽에는 그 혹 같은, 또 위에 위가 붙어 있는, 예. 이게 위에 위가 붙어 있는 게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우리 가난 아기들 보면은 그 기형아들이 있습니다. 기형아들. 위중복증이라고 있습니다. 위에 위가 붙어 있는 상황. 그래서 위를, 예, 잘라내는 경우가 있긴 해요. 예, 아주 드문 경우인데 참 그렇죠. 저도 희한하죠. 그걸 모르고 살았는데 알고 봤더니 위가 두 개였던 거예요. 자꾸 왜 그랬냐면 자꾸 소화도 잘 안 되고 뭔가 이 뭐 먹어도 더부룩하고 이상해가지고 검사를 받아봤더니 비장, 예, 비장이라고 했습니다. 비장. 비장은 우리의 면역력을 관리하고 하는 임파 기관입니다. 그 비장에 혹이 있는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그 비장을 잘라내버리면 우리가 회도 못 먹고 생야채도 못 먹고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예, 그건 너무 젊은 나이에 큰 치명적이니까 비장을 드러낼 수가 없으니까 계속해서 그냥 그냥 지켜만 보자. 이게 암이라면 자꾸 커질 것인데 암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정기적으로 보자 그랬는데, 제가 담석증 때문에 복강경에, 예, 카메라를 집어넣어서 봤더니, 예, 비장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그게 그 혹이라는 게 사실 위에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아, 그러면 위에 붙어 있으면 더 잘 됐다. 그럼 다음에 또 수술하자. 비장을 잘라낼 수는 없지만 비장은 임파니까 바늘로 푹 찔러버리면 푹 터져버리는 물풍선처럼 터져버리는 기관이기 때문에 비장을 함부로 건드리는 게 아니지만, 위는 뭐 일부를 잘라내더라도 크게 뭐 문제가 될 건 없다. 살아가는데 지장이 크게 될 건 없다. 예, 물론 지장이 있을 수는 있지만, 하지만 그래서 제가 위를 사분의 일을 절제해냈고 그 계란 모양만 했어요. 거의 달걀 모양만 했어요. 직경 거의 오 센티미터 정도 됐는데요. 그 계란만한 크기의 예, 덩어리가 붙어 있었어요. 그게 그게 그러니까 비, 비장에 붙어 있었다고 생각했던 걸 알고 봤더니까 이게 위에 붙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위를 절제를 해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화기관은 예, 담낭 쓸개가 없고, 그리고 예, 위는 예, 사분의 일을 절제를 해내고 그런 상태라서 먹었다 하면 바로 화장실에 달려갑니다. 예, 바로 쌉니다. <laughs> 예, 그래서 소화기관은 그런 상태라서 하루에도 설사를 한 다섯 번 정도 예, 하고요. 어, 최소 한 두세 번은 하네요. 예, 화장실에 예, 볼일을 예, 두세 번은 봅니다. 예, 뭐 보통 한 다섯 번 정도, 많을 때는 한 열 번까지도 가기도 합니다. 힘이 촉 빠집니다. 완전. 예, 사람이 힘들어지죠. 예, 너무 그렇게 많이 싸다 보면 결국은 이제 예, 항문에서 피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몇 번 예, 피가 나온 적도 몇 번 있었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피가 시뻘겋게 나와가지고 굉장히 항문이 찢어지는 거죠. <laughs> 예, 그렇게 돼서 예, 이 먹는 것도 사실 좀 예, 겁이 나요. 먹었다 그러면 그렇게 자꾸 화장실에 달려가야 되니까 좀 그런 상태가 있고요. 이 허리 예, 아픕니다. 예, 확실히 신경, 머리 신경, 어깨, 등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허리까지. 예, 그래서 이제 어깨 신경통, 허리까지도 번져서 좀 허리도 등 뒤쪽에 꾹꾹 누르면 이게 다 근육통이 되어가지고 좀 아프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허리 통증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가끔 마사지 기계 같은 거, 예, 그걸로 이제 동전 넣고 돌아가는 기계 있잖아요. 그런 걸로 예, 한 번씩 해주면 참 풀어주면 좋고, 따뜻한 물에 좀 몸을 좀 담궈서 반신욕 같은 거 하면 예, 확실히 피가 확 돌고 예, 땀도 한번 흘리고 나면 예, 기분도 상쾌해지고 예, 좀 통증도 좀 가라앉는 것 같고요. 그래서 너무 아프다 그러면 이제 좀 진통제를 먹고요. 예, 왜냐면 이게 통증이 너무 아프면 머리까지 올라가 가지고 머리 두통이 엄청 심해지니까요. 그래서 두통약도 예, 항상 예, 필수로 챙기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 이게 가끔씩 손떨림 현상이 가끔 일어나고 합니다. 예, 이 작은 이게 발작 현상인데요. 예, 그래서 작은 발작 현상이 가끔씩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도 예, 발작 방지제, 예, 이 손 떨리거나 이것도 가나, 예, 이게 너무 심하다 그러면 그게 이제 중풍이죠. 중풍. 예, 중풍이 돼버리죠. 예, 중풍 안 되게 지금 계속 그래서 예, 그래서 뇌질환이니까요. 그래서 지금도 발작 방지 약을 예, 먹고 있습니다. 음.
원래 아침에 두 알, 저녁에 두 알인데 지금은 이제 그냥 줄였어요. 심한 대발작이 안 일어나니까 그냥 부분 발작 조금씩 일어나고 하는 건 있어도 아주 제가 뭐 기억을 상실할 정도로 이렇게 큰 대발작은 일어나지 않고 소발작이 조금씩은 일어나죠. 아무래도. 그래서 그 약을 이제 지금도 아침 저녁으로 하나씩 먹고 있고, 예, 그러다 보니 네, 지금 저는 뭐 그렇게 발작 방지제 먹고, 그리고 이 제가 저번에도 이제 검사를 받았을 때 뇌 편도체 오른쪽을 잘라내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가끔씩 욱하는 성질이 나옵니다. 예, 그건 이제 편도체를 잘라내면은 욱하는 성질이 나올 수밖에 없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이 이 편도라는 게 이제 아몬드라는 말인데요. 아몬드. 예, 이 편도라는 모양 자체가 아몬드 알처럼 생겼어요. 사람의 머리에는 오른쪽 편도체가 있고 왼쪽 편도체가 있습니다. 머리 안에 우리 편도선 말고요. 편도선이랑 자꾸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편도선은 이쪽이고 임파선이랑 연결된 편도선이고, 그게 아니라 이 편도체라는 것은 예, 머리 안에 있는 우리 삼, 사람의 감정을 담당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무서움을 느끼거나 슬픔을 느끼거나 예, 하는 화를 내거나 예, 하는 그 부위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쌍으로 있어요. 오른쪽 왼쪽 쌍으로 있는데, 제가 저번에 수술했을 때 보니까 예, 선생님 저는 일부를 잘랐다고 하길래 일부를 잘랐으니까 뭐 그렇게 많이 자른 건 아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요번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오른쪽 편도체를 완전히 다 잘랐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 사실 왼쪽 편도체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예, 지금 왼쪽 편도체만 예, 살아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 감정 조절하고 뭐 이야기하고 웃다가 울다가 갑자기 화를 팍 내고, 그래, 보시면 보지 마요 하고 갑자기 화도 내고 <laughs> 하는 것은 이제 이 왼쪽 편도체 요 하나를 가지고만 지금 제가 이 감정을 컨트롤하고 있는 거죠. 예, 원칙으로는 이 양쪽의 편도체를 가지고 예, 이걸 동시적으로, 그러니까 두 개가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폐도 숨을 쉴 때 왼쪽 폐가 있고 오른쪽 폐가 있는데, 근데 한쪽 폐가 없다고 하면 숨쉬기가, 물론 한쪽 폐가 없어도 한쪽 편만 가지고도 숨을 쉴 수가 있지만 아무래도 예, 급격한 운동을 하거나 예, 아주 뭐 달리기를 한다든지 좀 힘들지 않겠습니까? 한쪽 폐가 없으면. 그러니까 물론 저도 감정 조절을 예, 둘 다 없는 건 아니니까, 둘 다 없어버리면 정말 사람이 이상해지겠지만, 일단은 오른쪽은 떼버렸어도 왼쪽은 남아있으니까 예, 그걸로 가지고만이라도 어떻게든 예, 슬픔을 통제하고, 예, 화가 나는 것을 억제를 하고, 예, 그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 거죠. 한쪽 편도체만 가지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아무래도 이제 한쪽만 쓰니까 이제 우리 전기도 그렇지 않습니까? 한쪽에만 계속 쓰면 그게 뭐 어떻게 됩니까? 예, 과부하가 걸려버리죠. 한쪽에만 자꾸 쓰니까 얘가 예, 지쳐버려서 이제 힘들고, 그러니까 이제 욱하는 성질이 이제 통제가 안 되는 거죠. 순간 팍 화가 나는 거죠. 듣기 싫으면 듣지 마요! 팍! 화를 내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제 얘가 너무 과부하가 돼가지고, 그렇죠. 이게 양쪽에서 같이 해야 되는 일을 한쪽을 떼버렸으니까, 이게 요 하나 가지고만 하니까 얘가 하나만 하니까 얘 과부하가 걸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통제가 안 되죠. 그래서 저번에 네, 이제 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약이 이제 억간산이라는 약이고, 이 얘가 너무 과부하가 걸려서 너무 심하게, 그러니까 이게 열받은 상태, 예, 그렇죠. 너무 일을 많이 했으니까 이게 얘를 이제 식혀주는 역할, 우리 냉각수처럼, 그게 이제 우리 틱장애라고 하는 분들 있잖아요. 틱장애. 제가 먹는 그 억간산이라는 약은 그 틱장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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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하는 이게 틱장애라는 분, 그분들도 이 억간산이라는 약을 드시고요. 그리고 자꾸 이렇게 사람 마음을 가라앉히게 하는, 예, 가라앉히게, 가라앉히게 하는 약을 이렇게 먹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편안해지고 이제 화도 안 나고 하긴 좋긴 한데 자꾸 잠이 오고요. 무기력해지고, 예, 귀찮아지고, 예, 그리고 이 약의 성분이 상당히 설사를 유발시킵니다. 예, 설사를, 예, 부작용으로 설사가 있습니다. 안 그래도 이 담낭도 떼내고 위도 잘라가지고 설사를 자주 하는데 이 약을 먹으니까 더 자주 해요. 배가 꼬르르 꼬르르, 예, 약 영향 때문에 이 소화가 잘 안 돼서 자꾸 이 방귀가 붕붕붕붕 나오고 <laughs> 이 가스가 꽉 차버려 가지고 이 약을 먹던 이게 위장에서 이 가스가 차더라고요. 그래서 참, 예, 자꾸 화장실 가게 되고, 근데 이게 변은 안 나오고 방귀만 푹 나오고, 어느 날은 또 변이 나오긴 나오는데 가스랑 변이랑 같이 나와서 좀 복잡해지는, 예, 그런 상황이 돼서 자꾸, 예, 설사를 하고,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서 한 세 번 했나? 오늘 오전에도 한 세 번 했고, 예, 그래서 웬만하면 안 먹으려고 하는 거죠, 밥을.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래서 식사는 하루에 한 끼 정도만 먹습니다. 예, 밥은 한 끼 정도. 저녁, 저녁에만 제대로 먹고, 제대로 밥을 먹는 것은 저녁에만 먹고, 예, 그리고 먹으면 또 자꾸 잠이 오고, 예, 그런 상태가 되고, 안 그래도 또 그 약의 또 부작용으로 자꾸 잠이 오고 나른해지고 피곤해지다 보니까, 그래서, 예, 그래서 또 커피를 또 마시고 계속 그렇게 마시고 그렇습니다. 음, 그런 상태고요. 그리고 머리 엠알아이는 찍었습니다. 예, 엠알아이 찍었죠. 머리 엠알아이 찍었는데, 예, 그건 이제 제가 조영제, 원래 일반적인 엠알아이는 그냥 찍는데 조영제 이제 링겔로 집어넣고 약을 집어, 집어넣고 조영제를 넣고, 예, 머리를 찍었는데, 예, 뇌종양의 크기는 변함이 없습니다. 예, 커지지 않고, 예, 전이도 없고 그대로 가만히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런 상태입니다. 제 몸 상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음, 지금도 배가 자꾸 꾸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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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고 있습니다. 예, 자꾸 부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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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립니다. 예, 부르륵 부르륵 부르륵. 좀 창피합니다. 하지만 창피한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도 다 밥 먹고 똥 싸잖아요. <laughs> 예, 이 병에 걸리면 부끄러운 게 없어지는 것 같아요. 부끄러운 거 없습니다. 지금 상태가 이런데 뭐 큰 부끄러운 게 있습니까? 예. 오늘 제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laughs> 예, 몸 괜찮으세요? 라는 질문에 또 또 다 풀어서 얘기했네요. <laughs>